이 거지 같은 사랑 계속해야 네가 나를 사랑하겠니?
어우, 사람 장난 아닙니다. 이쪽은 없었습니다. 얼마나 대단해 저런데.
조금만 가까이 와, 조금만 한 발 다가가면 두 발 도망가는
여기저기 정상을 아마 촬영해요.
널 사랑하는 난 지금도 옆에 있어. 그 남잔 웁니다.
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.
남자가 그대를 사랑합니다.
이 숲을 걸어서 가시겠습니까?
그 남자는 열심히 사랑합니다.
<laughs>
매일 그림자처럼 그대를 따라다니며
여기에도 이러고 사람은 전시가 있습니다.
남자는 웃으며 울고 있어요.
이거 구경하면서 갑시오. 아, 여기서 또 오신 분이 아까 사람 지나가서 정신을 찍지를 못했어요.
내가 이렇게도 가슴이 뛰는 건
얼른 사람 안 찍으려고 잠깐 얼른 꺼왔거든요.
그대가 내 마음에 다녀갔었나 봐. 우리 사랑은 또 스쳐가지만
얼른 끈 상태라서 이게 거인들 바위, 이 바위가, 이야, 이거 들고 오기 엄청 고생했었는데 무게 장난 아닐 텐데 이거 웬만해서 못 들 텐데 어찌 들고 왔을까 몰라.
세상에서 가장 그리운 내가 어느새 그대 이름을 불러
확실히
원합니다.
이거 여기도 꽤 많네요.
내가 살기 위해서 그 사랑이 아파도 기다릴게 여기서.
여기까지 걸었는데 딱 1시간 걸렸어요. 1시간 4,400걸음. 아직 5,000걸음도 안 되네.
사랑이란 멀리 있어도 언젠간 만날 테니까 네가 없으면 죽을 것 같아서 살기 위해서.
터미널까지는 다 될 것 같아요. 그래야 5,000걸음이 넘을 수도 있고 딱 5,000걸음 될 수도 있고 그러겠네. 내 걸음으로는 5,000걸음 넘을 수도 있는 상황인데
왜 이유 없이 눈물이 났는지
가는 데까지 가보겠습니다.
그렇게 가슴 아파야 했는지 지금 달려가 또 말해주고 싶어. Oh, yeah. 원합니다.
위해서 그 사랑이 아파도 기다릴게 여기서.
이렇게 하고 여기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면 뒤쪽도 보이니까 뭐
사랑이란 멀리 있어도 언젠가 만날 테니까 네가 없으면 죽을 것 같아서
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네요.
널 사랑해서.
도깨비
두 번 다시 못 보게 될까봐 연기처럼 네가 사라질까봐 난 두려워. 원합니다. 내가 살기 위해서 내가 살기 위해서 해준 사람 바로 그대입니다. 눈물마저 고맙습니다. 그대가 준 것이니까 그리움조차 나는 행복해서.
용자로까지는 왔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 인도길로 이동할게요. 자전거 안 오죠? 근데 여기까지 딱 걸어오니까 5,000걸음이네요. <laughs> 아직 터미널까지 가려면 멀었는데 이제 터미널까지 가갖고 샛길로 빠져야지. 안 그러면 더 이상 샛길로 빠지는 길이 없습니다. 양 터미널까지 가기로 했으니까 터미널까지 걷겠습니다.
여기까지가 끝인가 보오.
2시간이 걸리듯. 여기 하트를 보시용.
나는 돌아서겠소.
여기가 초등학교.
억지 노력으로 인연을 거슬러 괴롭히지는 않겠소. 하고 싶은 말 하려 했던 말 이대로 다 남겨두고서 혹시나 기대도 포기하려 하오.
아, 여기에서 그 골목길로 빠져나가는 길이 있구나.
그대 부디 잘 지내시오.
하도 이쪽 길을 많이 걷다 보니까 바삭하게 알고 있는 길.
기나긴 그대
<laughs>
침묵을 이별로 받아두겠소.
자주 걷다 보니까 바삭하게 알고 있는 길.
행여 희망 다칠까 근심은 접어두오.
이만큼 걸어왔으니 살 좀 속 많이 빠져주시오. <laughs>
사랑아 사람이여, 더 이상 못 보아도 사실 그대 있음으로
근데 오늘 물도 안 갖고 생수도 안 가져왔는데, 아, 하늘 기울이지. 그래 내가 다 까먹었나? <laughs> 귤만 좀 담아갖고 왔네.
힘겨운.